호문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등산 갔다 왔는데 코스모스가 예쁘게 아름답게 피어 있었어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 만나다 보니까 진짜 코스모 같, 코스모스 같이 <laughs> 너무 아름답게 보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네, 비가 오고 나니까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빌마 친교부장님, 오늘 아이스 브레이크는 무엇을 가지고 저희들에게 기쁘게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Now it's time to do the cookie crumble. I want everyone to show me your hands. Let me see your hands. Here we go.
Ready?
영어를 잘하는 빌마 친교부장 덕분에 오늘은 영어 노래에 맞춰 재미난 율동을 했다. 처음엔 어색한 듯 했지만 위로 아래로 손을 흔들며 어린아이처럼 따라하다 보니 어느새 가슴까지 해맑아진다.
아, 우리 친교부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와, 스트레스가 확 풀렸습니다. 우리 또 찬양부장님은 또 오늘 또 어떤 찬양을 저희들에게 준비를 해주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을이 되니까 여러분들의 그 웃음이 더 밝게 <laughs> 가을 하늘처럼 다 예쁩니다. 자, 그러면은 그 하나님 주시는 이 그 가을에 예, 우리 예, 찬송가 이백육십 장 예, 새벽부터 우리를 같이 찬양할까요? 네. 네. 시작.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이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다음은 우리 임병진 우리 문화부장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거룩하신 하늘 부모님, 사랑하오는 천지인 참 부모님, 빅토리 홈원들이 함께 모여 훈독가정교회 예배를 드리고 있사옵나이다. 항상 부족한 저희들을 그래도 믿어주시고 찾아주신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께 감사드리옵나이다. 저희들을 통하여 찾고 싶고 보고 싶고 하시는 자녀들을 다 찾아내서 하늘 앞에 바칠 수 있는 능력과 권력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자, 훈독가정교회 서약서를 다 같이 훈독하시겠습니다. 어, 나는 철저하게 시간을 지키겠다.
차분하면서도 엄숙한 목소리로 서약서를 읽어나간다.
나는 부모님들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겠다.
홈원들은 축복가정으로서의 위상을 바로 세우고 주고 잊어버리고 다시 주는 참사랑을 실천해 나갈 것을 하늘 앞에 다짐한다.
나는 부정적 이야기는 듣지도 하지도 않겠다. 나는 훈독 후에 술과 담배는 절대로 먹거나 하지 않겠다.
하지 않겠다.
다음은 말씀 훈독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훈독하겠습니다. 개인주의가 어디 있습니까? 자기에게 있어서 자기만을 주장할 하나도 없습니다.
한 주 동안 영혼의 양식으로 내려주신 생명의 말씀.
자식이 부모님의 주장으로 어머니의 뱃속에서 난자로부터 자라서 태어날 때 이렇게 훈독했던 말씀을 오늘 이 마음에 와 닿던 내용이나 문장 또 구절 이런 것들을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홈원들은 말씀을 훈독하며 그 의미를 되새기고 삶을 나눈다.
그 여기서 누구나 태어날 때 자기 자신만이라 개념이 없었던 것입니다부터 어, 뼈나 피, 살을 전부가 어머니 뱃속에서 물려받은 것입니다. 이게 키포인트인데 요즘에 가, 한국에서도 가족 관계가 다 안 좋아지고 지난번에 추석 때 그 시골에 가니까 다 핸드폰만 보고 있고 대화가 없어졌다 그런 이야기 많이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진짜 아이 학교에서 이 말씀을 도덕 시간에 가르쳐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생활하다 보니까 저희 몸은 부모의 몸이기도 하지만 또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의 몸이기 때문에 저들은 뜻을 갖고 안전히 하나님의 이해하는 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그래요. 우리의 몸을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의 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중하게 간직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또 한 주간 동안 우리 말씀을 훈독하면서 경험했던 내용을 가지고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음, 엊그저께 그 우리 아들이 저녁에 갑자기 엄마 열이 나, 나는 것 같다, 아프다고 예, 이야기했는데 그래서 음, 열이 뭐야 <clears throat> 봤더니 열이도 나고 또 그래서 감기약 먹이고 그 일찍 그 잠이 들었는데 진짜 그 밤에도 몇 번씩 아들 방에 가서 그 열이 내렸나 어떻게 됐나라고 보면서, 근데 다행히 아침에 열이도 내리고 그 학교 갔는데 그날을 그 보면서 그 부모의 사랑이라고 할까, 그 읽으면서 저도 아, 그 어렸을 때 아플 때 그 엄마가 그 많이 사랑해주고 또 그때 진짜 특별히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런 그 생각을 하면서 아, 진짜 부모의 사랑 속에서 예, 잘 살, 살고 자기만 살고 있는 거 아니고 그 진짜 그 막 서로 도와주면서 사랑 속에서 살고 있다라고 예, 느끼고 또 오늘 그런 훈독 말씀 들으면서 아, 진짜 예, 예, 아들을 뭐 생각하면서 그런 느꼈습니다.
어, 아, 이번 시간은 좀 더, 어, 진지한 시간을 좀 되겠는데요. 우리가 그동안에 관계 맺기에 성과를 했었던 그 브이아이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이번에 저희들이 해피, 어, 페스티벌을 저희들이 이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참석을 초대하실, 어, 게스트들을, 어, 어떻게 저희들이 초대를 하면은 될까? 그 다음에 어떤 장소에 어디에서 어떤 형태로 저희들이 그분들을 초대를 해서, 어, 감동을 줄 수 있을까? 그거를 대해서 조금 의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정혜 권사님, 누가 초대하실 분 계신가요?
아, 초대할 사람은 있어요. 지금 이 최한성 씨가 지구촌 교회에 다니는 사람인데 이제 어, 말씀을 듣고 되게 이제 감동을 받고 이제 나이가 육십한 살이거든요.
아, 지구촌 교회 다니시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훈독회 가정교회 할 때도 초대하려고 계속.
어, 그러면 초대할 가능성도 있겠네요. 아, 그래요. 그럼 한번 다 한번 게스트들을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종합해서 이번에 초대를 어떤 분을 할지 좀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종재 씨라고 사십칠 세 그 부동산 하시는 분이 예, 계속 그 문자 보내거나 연락하고 왔는데 이제 부동산 그만두시고 다른 회사 다니고 있다고 해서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한번 만나자고 했는데 계속 못 만나고 있어요. 이번에는 조그만 초대는 어려운데 다음에 할 수 있게 예, 계속 하겠습니다.
그 생각 속에 있는 브이아이피는 사십육 세 그 이대환 씨. 네, 이제 그 뭐 신앙 생활 칸자, 열 칸자도 다 맞춰서 오늘은 졸업식도 예, 할 예정인데요. 네, 그분이 또 그 교회 사람들하고 또 친하게 되고 그러기 예, 위하여는 이, 이번 그 기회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요. 저희들이 항상 이렇게 빈 방석을 놓고 기도했던 우리 빌마 어, 친교부장님의 시 부모님을 저희들이 사실은 초대하려고 어, 금년도 들어와서 계속 정성 들이고 기도 드리고 있는데 참 이번에 그렇게 초대했으면 좋겠는데 시 부모님을 이번에 초대하면 어떨까요?
네, 아마 그 우리 아버님은 좀 어려워요.
아, 아버님은 어려워요.
예, 어려워요. 근데 어머님은 좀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어머님은?
예, 그 우리 신우 돌아갔을 때 우리 음, 그 어머니들이 오- 오셨으니까 그 좀 감동이 예, 그렇게 했어요.
음. 아.
그래서 아마 어머님은 가능해요.
그럼 오늘은 이렇게 의논되어진 거 보면 우리 신정희 권사님의 우리 지구촌 다니는 분 최환성 씨하고 우리 친교부장님 어, 시어머니는 두 분은 가능하네요. 그죠? 우리 안도 저기 찬양부장님도 혹시나 또 되시면 어, 뭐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초대를 하는데 이제 초대장은 제가 이제 나중에 드릴 테니까 전달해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장소예요. 그러니까 장소에 어디서 어떻게 저희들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진행을 할지 거기에 대해서 또 구체적으로 좀 얘기가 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전에는 저희 집에서 훈독을 하면서 고기 파티를 하고, 예, 삼겹살 파티하고 재미있었는데 새로 오시는 식구다 보니까 집으로는 조금 뭐하지 않을까요?
삼겹살 파티도 했는데
저는 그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그 자유롭게 밝은 분위기로 음악도 흘리고 그 샐러드 바 같은 데서 이렇게 서로 예, 저기 담아주고 그 네, 교환하면서 뭐 좀 즐겁게 예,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자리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했어요.
또 다른 뭐 의견이 또 있으세요? 장소?
집이 조금, 집이 조금 넓고 저거 하면은 집으로 초대하는 게 좋은데 우리는 집이 아주 협소하고 비좁아요. <laughs> 내 몸 하나 갱신이 들어가요.
이날 홈원들은 각 가정이 한두 가지씩 음식을 준비해 오기로 했고, 찬양부장은 노래, 문화부장은 참부모님 소개 영상, 친교부장은 특별 공연을 준비하기로 했다. 그리고 총무부장은 브이아이피 선물, 홈장은 대표 기도와 전체 진행을 맡기로 했다.
네, 이번 시간은 은혜의 나눔의 시간입니다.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께 기도를 드렸을 때 응답받았던 내용이나 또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내용들이 있으면은 어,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 장사할, 장사할 장소가 구반포인데요. 그래서 이 교회를 앞에 지나게 돼, 되는데 지나가면서 제가 들려요, 교회를. 들려갖고 아버님한테 가서 짧게나마 이제 기도를 하면서 이제 제가 장사를 나가는데 안전, 안전하게 갈 수 있게 좀 도와주시고 또 오늘 장사 잘 되게끔 <laughs> 도와주세요. 이제 짧게 이제 기도하고 이제 장사 나가는데 그렇지, 그런 기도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장사가 잘 되고 있어요.
어, 어,
그리고 또 안전하게 또 사고도 없이 귀가하게 되고 또 그런 게 제가 뭐 신앙 그 심은 깊지 않지만은 그런 기도를 함으로써 제가 어떤 그런 효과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어,
우리, 우리 전도부장님은?
에, 제 시어머니 시골에서 혼자 사시, 살고 계세요. 그 팔십칠 세인데 저번에 넘어져서 그 갈비뼈 두 개 금 갔어요. 그래서 시골에서 혼자 계시니까 서울에 있는 우리 다 아들을 <laughs> 붙잡고 밤에 늦게 그 서울에 있는 근처 병원에 입원하시는데, 아, 이번에 진짜 그 친족 우리 형제들이 같이 축복가정 기도하고 또 우리 훈독가정교회 회원들도 같이 기도해, 기도해 주시는 덕분에 일찍 그 낫게 됐다라고, 예, 그렇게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우리 저기 전도부장님의 시어머니 빨리 더 완쾌 되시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리 기도 시간을 갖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빈방석이 있죠. 어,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이 애타게 기다리시는 저 빈방석에 꼭 아들과 딸이 앉아서 참 부모님을 어, 기다리는 그 고대하는 마음에 우리가 어, 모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빈방석에 아들과 딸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손끝에 전도를 향한 염원이 뜨겁게 모아진다. 하늘이 애타게 찾으시는 잃어버린 양. 홈원들은 타락한 세상에서 참사랑의 가치를 느껴보지 못한 자신의 브이아이피를 떠올리며 이 빈 방석에 그 브이아이피가 하늘의 자녀로 복귀되어 앉게 될 그날을 꿈꾸며 간절히 기도한다.
음, 이번에는 특별 합심 기도의 시간입니다. 어, 우리 신정희 권사님이 어, 집을 지금 시골에다가 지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때 동안에 이렇게 잘 지어서 우리 하늘 부모님, 천진 참 부모님을 모시는 그런 가정의 집이 되게 어, 같이 기도를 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어, 훈독 가정교회가 어, 참 부모님의 소원과 또 우리의 사명, 종족적 메시아의 사명을 저희들이 훈독 가정교회를 통해서 어, 성취해 드려야 되겠습니다. 우리 이러한 책임을 가지고 어, 다음 주에는 저희들이 초대를 하게 되겠죠. 초대할 때 그분들이 오셔서 감동, 감화를 받을 수 있고 새 식구로 우리 빅토리 훈독 가정교회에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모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는 큰 박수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따사로운 햇살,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가을 단풍. 브이아이피를 언제 어디에서 어떤 형태로 초대할 것인지 그에 대한 계획을 나누고 정성을 들이며 어느덧 일주일이 흘렀다. 홈원들은 이날 브이아이피에게 행복한 감동을 안겨주기 위해 해피 페스티벌을 준비했다.
실록 가득한 봄에 시작됐던 브이아이피에 대한 정성이 관계 맺기를 거쳐 어느새 초대하기까지 그 결실을 맺었다. 하늘의 애달픈 심정, 한없이 주고픈 그 사랑을 아는 이들. 포사이클을 통해 세상에 참사랑을 전하는 빅토리 홈원들의 노력은 가을 단풍처럼 더욱 아름답게 물들어갈 것이다.